아멘. 네, 이삭은 40에 결혼해서 60 정도의 아이를 낳게 됩니다. 20년이 걸렸죠. 아브라함을 기억하십니까? 아브라함도 25년 걸렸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여정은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지만 이삭은 그렇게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평범하게 아이가 생기고 또 그렇게 자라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기다려서 낳은 자녀들이고, 그런데 그 자녀들이 쌍둥이였고, 근데 태어날 때 둘째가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오는 좀 이상한 상황을 보면서 아마 부모님의 마음도 그렇게 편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우리의 생각과 계획이 있죠. 자녀를 향한 우리의 바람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가 이렇게 커졌으면 좋겠고 이렇게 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없는 부모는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의 계획과 생각보다도 하나님이 우리의 자녀를 향한 계획과 뜻이 무엇인가? 이삭과 리브가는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 자녀들이 이제 장성했다고 하는데요. 어느 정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아브라함과 이삭을 지나서 이제 누가 과연 약속의 자녀가 될 것인지 그것을 분명히 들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본문은 이삭의 아들 이 야곱과 에서 두 아이가 장성했는데 이제 이 사건으로부터 이 가정에는 적지 않은 갈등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태어날 때부터 갈등이라면 갈등이라 할 수 있죠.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온 야곱의 모습을 봐서 알 수 있는데 이제 장성한 다음에 어떤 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서는 사냥에 능숙한 사람이 되어서 들 사람이 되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 능숙하다라는 것은 따라올 자가 없었다 하는 겁니다. 그만큼 사냥에 있어서 제1인자, 아무도 그를 따라갈 수 없고 사냥하면 에서의 이름을 떠올릴 수밖에 없는 그런 탁월한 사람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 되었다. 그래서 장막에서 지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늘 부모님 곁에 있기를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막내라서 그럴까요? 아마 아빠 엄마 곁에 있으면서 형이 나가고 없는 사이에 부모님의 적지 않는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들과 장막은 매우 대조적인 공간입니다. 이것만 봐도 두 형제의 성격이 극과 극이다. 쌍둥이인데 한 배에서 나온 친구들인데 성격은 극과 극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아버지 이삭은 맛있는 고기 때문에 사냥을 잘하는 에서를 사랑했습니다.
이삭의 성격은 주로 조금 조용한 편입니다. 온순한 편입니다. 그래서 큰 사건을 당하지 않았고 또 그렇게 기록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어쩌면 되게 호전적이고 또 활동적이고 그리고 상남자다운 그런 에서를 어쩌면 야곱이 더 좋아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그가 사냥해온 그 고기가 너무 맛있고 너무 자기를 기쁘게 해주었기 때문에 첫째 아들을 사랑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합니다. 반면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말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남편이 첫째 아들을 그렇게 두둔하니까 그럼 나라도 이 둘째를, 막내를 챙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기본적으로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좀 더 긍정적으로 영적으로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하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 그것을 믿었기 때문에 어쩌면 야곱을 더 사랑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정확하게 무엇인지 그것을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 이 부모님의 사랑, 다른 말로 이것을 편애라고 합니다. 자녀들을 둘 다 사랑하고 한 명이 약속의 자녀이고 한 명이 약속의 자녀가 아니라도 약속의 자녀 곁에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복을 주시고 우리 후손들에게 은혜를 주신다. 이걸 가르쳤어야죠. 그런데 여러분, 이게 서로 사랑하고 서로 편애하고 서로 미워하고 싸웠다, 부모님끼리 그런 말은 없지만 아빠는 첫째를, 엄마는 둘째를 이렇게 원치 않게 어쩌면 편히 나누어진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거 이삭과 리브가의 믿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삭이 여러분 얼마나 믿음의 사람입니까? 리브가를 구해올 때 들에서 묵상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여러분 구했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리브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니 내가 어떻게 그것을 주저할 수 있겠느냐? 어서 가자 하고는 여러분 그 먼 길을 와서 둘이 결혼해서 사라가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리브가를 이 가정에 보내심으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나이가 들어서 그럴까요? 20년 기다려서 낳은 아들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계획보다는 그냥 내 눈에 보기 좋고 내 눈에 내 품에 품어 있는 아이가 너무 좋기 때문에 하나님 뜻보다는 그냥 자기 생각대로 사랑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녀에 대한 우리의 욕심 없는 사람이 아마 없을 것입니다. 없는 부모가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신자는 죽는 날까지 자녀에 대한 우리의 욕심을 여러분 통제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교회에서도 간혹 싸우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 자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의 자녀, 내 새끼 소외되고 사랑받지 못하고 그래서 제가 그런 전화를 또 받은 적이 있었어요. 뭐 옛날 교회에 있을 때요. 고등부를 사역할 때인데, 아, 왜 우리 아이가 겉도는데 왜 전도사님 우리 아이를 안 챙기냐고. 제가 크게 잘못한지는 모르겠는데 그 전화를 받고 뭐 반성도 했지만 또 너무 지나친 거 아닌가 그런 생각들도 한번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교회의 자녀는 내 자녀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죠. 말 그대로 교회의 자녀입니다. 모두가 그 자녀의 부모가 되고 모두가 그 자녀에게 영적인 본을 보이는 그런 부모요 또 그런 교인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여러분 중고등부가 얼마나 사역이 어렵다고 합니까? 그런데 누차 말씀드리지만 가장 아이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시기가 언제냐면 중학교 시절입니다. 우리 중학생들 보면 참 겁없습니다. 그죠? 네, 어른들 봐도 인사 안 하고 그냥 뭐 자기 생각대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부모도 쩔쩔매요. 그 이기는 사람을 못 봤습니다. 그런데 그 시기에 그들이 예수님 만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그걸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얼마나 여러분 우리가 그럼 그 교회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는 그 아이들의 얼굴도 잘 모르고 이름도 잘 모르지만 어쨌든 서울시민교회에 속한 우리 자녀들이 있다면 이 자녀들을 위해서 교회가 반드시 기도해야 될 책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녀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여러 욕심 중에 자녀에 대한 욕심은 때로는 많은 화를 불러올 때가 많거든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잘못된 사랑과 지혜롭지 못한 사랑, 그 편애를 갖고 갈 것이 아니라 똑같이 사랑하고 공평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전해줄 수 있는 그런 부모요, 그런 영적인 부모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느 날 야곱은 여러분 죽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대목에서 좀 의문이 되는 점이 있습니다. 왜 하필 야곱이 죽을 만들었을까? 물론 성경이 그렇게 말하니까 더 의미를 갖다 붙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할 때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여러분 엄청난 갑부입니다. 엄청난 갑부예요. 이삭도 여러분 그 해에 농사를 지어서 100배를 얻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연봉이 만약에 얼마가 있다면 그 연봉에 여러분 곱하기 100배를 연말에 내가 얻었다, 이렇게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엄청난 재산을 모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자가 부자가 된다고 이미 아브라함도 큰 부를 갖고 있었습니다. 뭐 애굽에 내려가서 부를 얻기도 하고, 그리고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고 난 다음에 또 뭐 여러 가지 치부하는 그런 일도 있었죠. 물론 다 받지는 않았지만 받지 않아도 될 만큼 어쩌면 큰 부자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야곱이 죽을 쓰고 있습니까? 이 상황은 지금 집에서 일어난 상황이 아니다, 뭐 이렇게 해석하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야곱이 지금 바깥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에서는 사냥을 즐기고 야곱은 주로 장막에 있었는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축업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소와 양떼를 들판으로 끌고 가야 됩니다. 풀을 먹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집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아마 텐트를 치고 야영 생활을 하고 있지 않았나. 그래서 몇 시간이면 아니면 몇 분이면 집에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일 수도 있고 아니면 멀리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두 사람이 지금 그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을 만들고 있는데 이 죽을 만들고 있는 이곳에 이제 에서가 다급히 찾아온 거예요. 왜 찾아옵니까? 사냥하고 돌아와서 피곤해서 냄새를 맡고 아마 온 것 같습니다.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냄새를 맡고 자기가 죽게 생겼으니 그 붉은 것을 나에게 달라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렇게 자세하게 그런 느낌이 나지 않는데요. 이게 주석을 보고 해석을 보니까 이 붉은 것을 자에게 달라라고 두 번, 그러니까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이렇게 한 번 나와 있는데 원문에 보면 두 번 나와 있더라 하더라고요. 그 붉은 것을, 그 붉은 것을. 그러니까 상상을 좀 해보면 아마 숨이 지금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숨이 꼴딱 넘어가는 상황에 너무 허기져서 그걸 먹지 않으면 금방이라도 금세라도 죽을 것 같으니까 얼른 그 붉은 것을 나에게 달라라고 요청을 하는 거죠. 성경에 여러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두 번 부르는 거, 그만큼 다급하고 위기의 순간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가 상당히 허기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배고픈 것을 참지 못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는데요. 이 에서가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형의 다급함을 보면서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자기에게 팔라고 요청합니다. 말이 좋아서 요청이지 본문에 보면 맹세하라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걸 매우 원하고 있었거든요. 그걸 자기가 차지하고 싶었고 이때 아니면 내가 언제 빼앗을 수 있을까, 그런 이기적인 욕심에 형의 허기진 그 상태를 이용해서 그것을 빼앗으려고 가로채려고 했습니다. 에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 야곱의 술수에 전혀 깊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당장 육체적인 그 욕구를 충족시켜야 되니까 지금 배고파 죽게 생겼는데 장자권이 무슨 소용이야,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면서 장자의 명분을 하찮게 여겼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장자의 명분이라고? 웃기고 있네. 이걸 내가 준다고 말하고 맹세한다고 해서 이걸 가지고 갈 수 있을 것 같아? 일단은 내가 배가 고프니까 말로 그냥 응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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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얼버무리고 나의 허기진 배나 채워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아마 구두로 그래 알겠다 라고 맹세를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추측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나중에 이삭이 죽을 때 축복을 하잖아요. 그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이미 여기서 장자의 명분이 넘어갔다면 굳이 그 이삭이 죽을 당시에 축복받기 위해서 서로 새치기 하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말로 뭐 그렇게 한 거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했지만 사실 이게 여러분 내가 큰아들인데 어떻게 여러분 장자의 명분을 마음대로 주고 팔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에서도 여러분 별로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고는 그냥 알겠다 하고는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형의 배고픔을 이용해 장자의 권리를 빼앗는 야곱은 매우 계산적이고 이기적입니다. 성경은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팔았다 이런 쪽에 여러분 더 포커스를 두고 있는 것 같지만 자세히 읽어보시면 야곱도 그에 못지않게 욕심을 부리고 이기적이었습니다. 먼저 여러분 에서의 잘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허락하신 육체적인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 쉽게 말해서 먹고 사는 문제와 예수 믿는 문제 중에 무엇이 더 중요하냐, 이렇게 갑자기 묻진 않겠지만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여러분 그런 질문 앞에 수없이 서게 됩니다. 내가 이걸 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내가 이걸 함으로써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까? 여러분 이런 질문을 우리는 늘 해야 합니다. 그러나 에서는 여러분 그 질문 앞에서 자기의 이익과 욕구 충족을 위해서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에서와 같은 이런 자들을 향하여 망령된 자다 이렇게 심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허기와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우리가 약속의 자녀라는 그 명분을 여러분 우습게 여겼다 하는 것입니다. 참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물질 앞에 약하고요, 사람과의 관계 앞에 약하고, 또 우리가 자녀 앞에 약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세상의 성공을 앞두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야, 그것보다 나를 선택해라. 그것보다 내 말을 들어라. 그것보다 주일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것을 선택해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하나님 지금까지 제가 잘 믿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한 번만 좀 봐주세요. 이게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지 않습니까? 약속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성도라고 부름받은 우리들이 성도의 자부심과 성도의 신분과 성도의 그 특권을 잃어버리고 우리의 육체적인 만족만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여러분 그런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에서가 여러분 그렇게 선택한 것은 결국 그의 영적인 어두움이 그의 눈을 여러분 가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성경 우리에게 말합니다. 항상 깨어 기도하라, 근신하라.
이제까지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역을 했고 어떻게 믿어왔고 나뿐만 아니라 우리의 선조들이 예수를 잘 믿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여러분 이 영적인 어두움에 빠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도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보고 그렇게 선택합니다. 우리 곁에 있는 집사님들도 다 그렇게 선택해요. 신앙생활이라는 게 여러분 참 재밌습니다. 다 control C, control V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다 따라 하더라고요. 아, 눈치 보고 있는데 이거 하면 될까 안 될까 막 보고 있는데 누군가 그거 하더란 말입니다. 그러면 어이구 우리 이 집사님도 그렇게 하시던데 뭐 나도 뭐 해도 되겠지, 이렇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주어졌고 우리가 이 영적인 어두움에 빠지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하지 않는다면 어제까지의 탁월한 믿음도 오늘 아침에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이냐 예수냐 물질이냐 신앙이냐 이 여러 가지 판단 앞에 저와 여러분이 늘 깨어 기도하면서 늘 깨어 있음으로 하나님의 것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야곱은 어떻습니까? 예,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긴다고 했으니 그 장자의 명분은 어차피 내 거가 될 건데 빨리 가지고 싶으니까 에라 모르겠다, 이때를 이용하자. 그래서 그렇게 했다. 여러분 그렇다고 그게 옳은 것입니까? 그렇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야곱은 선한 목적을 위해 불의한 방법을 사용한 거죠. 자기의 열심과 욕심으로 그 장자권을 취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미 여러분 태중에서 야곱을 향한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것을 선택하고 그것을 차지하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불신앙입니다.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인간의 조급함과 간교함으로 오히려 자신을 불행하게 만들어갑니다. 부모가 여러분 이 하나님의 놀라운 계시를 받게 되었을 때 이것이 여러분 은혜로 그 아이들에게 또 그 가정에 작용하도록 부모의 책임이 큽니다. 여러분 인간적인 욕심과 어떤 조급함 때문에 야곱이 이것을 가로챘지 않습니까? 그래서 20년 동안 밧단 아람에 가서 죽을 고생을 합니다. 맞습니다. 물론 야곱이 뭐 영적인 장자가 되고 구원 역사에 큰 줄기를 잇는 그 인물로 이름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굳이 이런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것을 취했을 때 20년뿐만 아니라 그는 형을 다시 만나는 순간에도 힘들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인도함을 기다리고 그것이 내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가는 그 과정을 여러분 기다렸다면, 야곱이 인내했다면 어쩌면 이 가정은 좀 더 은혜로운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는 가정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야곱에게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알았다 할지라도 그것보다 여러분 우리가 앞서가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이것이 나에게 주어질 때를 기다려야 되죠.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나에게 아무도 뺏어가지 아니하고, 야, 이거 하나님이 너에게 준 거잖아, 예? 하면서 자연스럽게 그것을 받을 수 있는 그때까지 우리는 기도하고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기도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선택의 자리에 섰을 때 믿음을, 신앙을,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여러분 먼저 선택하면 좋겠습니다. 뒤끝 생각하지 말고 덥석 선택하고 하나님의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신다라고 하셨을 때도 여러분 그것을 인간적인 방법과 계획대로 차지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다려서 은혜로 나에게 주어지도록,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이끌도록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